안녕하세요. 밥도둑 판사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간장불고기, 재료는 돼지고기, 꽈리고추 한 줌, 청양고추, 홍고추 한 개씩, 그리고 양파가 필요합니다. 고기를 먼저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지금 보니까 꼭 참치회처럼 생겼네요. 참치회도 먹고 싶어요. 잘린 고기를 옆으로 옮겨주고 홍고추와 청양고추를 얇게 썰어줍니다. 홍고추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제 꽈리고추를 반으로 잘라줍니다. 양파는 반 개만 쓸 겁니다. 심지를 먼저 잘라주고 적당히 썰어주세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 겁니다. 진간장 일곱 숟가락, 밥숟가락입니다. 그리고 고소한 맛을 위해서 참기름 두 숟가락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역시 또 들어갔죠? 한국인이죠? 설탕 한 숟가락, 후추를 일곱 번 정도 톡톡톡톡톡 해줍니다. 그리고 양념과 고기를 잘 섞어줍니다. 얼린 고기는 잘 떼어내서 고기 사이사이에 양념을 잘 묻혀주고 삼십 분 정도 숙성해줍니다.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충분히 달구어줍니다. 삼십 분 정도 숙성된 고기를 후라이팬에 넣고 볶아줍니다. 고기를 먼저 익혀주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양파를 넣어줍니다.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. 이제 고추를 넣고 섞어줍니다. 사실상 여기서 완성이지만 저는 하나를 더 넣었습니다. 바로바로 팽이버섯. 물기가 없을 때까지 볶아주었습니다. 깨소금 뿌리면 완성! 상추에 싸서 먹으면 아주 개꿀맛입니다. 먼저 한 쌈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